고통을 마주하는 게 두려우신가요? 다시 생각해 보세요. 네잎 클로버가 상처를 입어야 네 잎이 되듯이, 나무도 상처를 입어야 새 가지가 돋아나듯이, 여러분도 상처를 통해 성장합니다. 이건 자연의 섭리입니다. 고통이 닥쳐올 때 약해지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고통에 맞선 사람들이 영원히 기억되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이순신 장군처럼, 세종대왕처럼 말이죠. 성장은 언제나 고통과 시련을 동반합니다. 도망치지 마세요. 정면으로 맞서세요. 고통스러운 순간이 올 때 피하지 마세요. 그 순간을 붙잡고 의미를 찾으세요. 그 의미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 영혼이 치유되고 성장했던 그 순간들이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약한 자는 상처를 두려워하고 숨습니다. 강한 자는 상처에서 배우고 일어섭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오늘의 고통은 내일의 힘입니다. 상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상처를 받아들이고 배우고 여러분의 힘으로 바꾸세요. 이제 일어서세요. 상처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더 강한 여러분으로 성장하세요.